Can you hear the sound in the silence? Relentless.
망설일 시간 없어. 격전지 너머에 우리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主の名を掲げ、この即戦即決。
연속 배기! 알겠습니다.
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波状棒と共に参る。ご指示、邪悪を壊滅しうるは勇猛さ。
자, 나를
실력 발휘 해볼까?
좋은 위치다.
信号いや悪いね。僕は別に信徒じゃないよ。
ご指示を。
여기는 제 화력으로 단숨에 제압!
다들 이쪽으로
지시 대기 중.
와! 와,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
信号は安定。信号これで分かったでしょ。問題ないよ。
언제라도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이게 전부인가?
이번 전투에서 당신의 지휘 방식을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저항해봤자 소용없다.
進め。待機中、邪悪を壊滅しうるは勇猛さ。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이게 전부인가?
박사, 여기 다들 이쪽으로 와! 응?
운이 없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저게 목표인가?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君たちってただの動く生け垣じゃん。
준비됐어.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앞으로 전진하겠다.
나쁘지 않은 곳이네.
말 안 해도 알고 있어. 한 마리도 놓칠 거라 생각지 마라!
主の名を掲げ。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
問題ない。即戦即決。
進め。待機中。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
지시 대기 중. 내가 가지.
태양이여, 나에게 고개를 끄덕여라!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ここかな。
얘들아, 도와.
誰が戦場で。
실력 발휘해볼까?
좋은 위치다. 이게 전부인가?
여기가 전장. 와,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
박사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저게 목표인가? 지시 대기 중.
드디어 내 차례인가?
저기 시야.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여기는 첸. 언제든 지시해줘.
알겠습니다. 이번 전투, 자, 나를 넘어서거라!
その目、弱点がバレちゃってるよ。
언제라도 투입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전진하겠다. 놈들을 제압하겠다.
박사, 여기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相手のターゲットは誰かな。信号これで分かったでしょう。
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波状棒と共にマイル。思考を明晰にするは戦術。
나쁘지 않은 곳이네.
取ってあげるよ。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나한테 지시하지 마.
내가
죽어라!
폭발이나 환호성이 없는 전투는 좀처럼 익숙해지질 않네. 돌아가자. 퇴근 후에 한잔하는 건 사양하도록 하지.